와, 오리다. 와, 오리도 드디어 새끼들이 나오네. 이제 지금 한 2마리 나왔고 이게 세 번째 나오는 아이인데요. 아, 근데 오리는 꽤 크게 나오네. 청계에 비해서 이제 어쩐지 알도 이렇게 막 크더니 나오는 지금 새끼의 크기도 엄청 크고요. 아직 털이 다 안 말랐는데, 오리가 그 각인이라 그래서 어떤 이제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를 주인으로 인식한다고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, 어떻게 이게 뭐 나를 지금 주인으로 알아보는 건지 모르겠네.
오리를 몰고 있는 우리 아버지. 다 들어갔네 오리들이. 뭐 날씨가 너무 더워졌습니다. 네, 꽃이 많이 폈어요. 앞에 배추꽃이 이렇게 유채꽃처럼 막 노랗게 많이 피더라고요. 배추잎나비들도 많이 보이고. 아, 지금 근데 날이 더우니까 일하는 게 너무 힘들긴 하네요. 뭐 하우스도 잘 있는데 이제 하우스 안이 너무 더워요 진짜. 잘 먹네 배추. 이야.
야, 저 병아리 조심해라. 새벽이 놈.
꼬꼬꼬꼬꼬꼬꼬꼬. 오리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야, 오리는 진짜 금방 크네요. 새끼 오리가 너무 많이 커져서 지금 저 옮겨주려고, 예, 지금 옮기고 있는데 귀여워요. 그죠? <laughs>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.
새벽아, 새벽아.
어헤이, 건드면 안 돼, 새벽이. 물진 않네. 이게 날개가 진짜 조그마다. <laughs> 얘들아, 이리와. 꽥꽥꽥.
기다려, 실버.
실버, 기다려. 있어. 앉아, 앉아, 앉아. 아, 좋아. 드라이브 하니까. 픽업 트럭의 장점이 있네. 여기 문이 열리니까 좋네. 강아지 이렇게 데리고 있을 수 있어서. 안녕.
야야야. 아, 안돼, 안돼. 안돼! 나가, 나가. 쟤는 차를 탈 줄 아네. 좋다, 여기. 너 여기 좋네. 우리 그 앵무새 키우는 사람들 놀러 온다는데 여기 데리고 와서 날려도 되겠다. 자. <laughs> 와, 신났네. 가자! 우! 뛰어! 똥 싸, 똥 싸. 농장 근처에 이렇게 강아지들을 풀어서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네요. 저 뭐 고가 아래 호수도 있고. 와, 좋다 여기. 아, 아, 이뻐. 줄도 있네. 와, 대박. 아, 진짜 물 좋아하네. 우와. 와, 저 수영 치네. 와. 와, 수영 잘 친다. 대박. 어우. 우와. 아, 다음에 장난감 같은 거 가져와야겠다. 아. 야, 잘 물어오네. <laughs> 오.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이뻐. <laughs> 어디가? 이리 와. 아이, 이뻐. 자, 타.
올라가! 옳지.